고구마 같이 생겼어.
어휴, 야, 이거 진짜 고구마다.
<laughs>
이거는 속여도 되겠다. 이건 고구마게. 정말 감자를 준 줄 알고 이거 뭐야, 감자 주는 거 아니야? <laughs> 그랬더니 야, 진짜 웃긴다. 이렇게 맛이 다르냐.
아, 이건 좀 헷갈리네. 이거는 먹고 나서 말씀드릴게요. 헷갈려.
다음 제품 저희가 준비된 게 요번에는 좀 트렌드한 거, 고구마빵 감자빵입니다. 드셔보셨나요? 고구마빵 감자빵?
아니요, 아직 못 먹어봤어요.
감자빵은 먹어봤어요.
저는 이분이 사줘서 한번 먹어봤어요.
고구마빵은 안 먹어봤어요. 맛있죠?
<laughs> 깜짝 놀랐어요. 진짜 감자빵 먹어봤는데 정말 감자를 준 줄 알고 이거 뭐야, 감자를 주는 거 아니야?
네.
<laughs> 그랬더니 똑같이 생겼어요, 진짜.
음.
응, 그지?
똑같이 생기고 심지어 먹었을 때 잠깐 헛갈려.
어.
감자 아니야? 막 그랬는데 좀 쫄깃쫄깃한
어.
음,
느낌.
음.
찹쌀떡처럼 막 쫀득쫀득한 느낌인데 저희가 준비한 거는 해남 고구마빵
음.
음.
그리고 감자빵.
같이 세트.
예, 세트로 있어요. 해남 고구마 유명하잖아요.
고구마, 감자 같이.
해남 고구마빵, 감자빵. 고향사랑 기부제를 통해서 이제 구매를 하시면 고구마빵이 8개, 감자빵이 7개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택배비 무료고 3만 포인트에 맞춰서, 그러니까 10만 원 내시면 3만 원짜리 가져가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3만 원 주고.
저희는 이제 그걸 답례품 똑같은 거를 저희가 전화 주문해서 구했는데 전화 주문하시면 3만 원은 똑같은데 택배비가 3,000원이 더 듭니다.
음,
그러니까 요 얘기는 3,000원 더 덜 쓰고 드실 수 있는 거지.
그렇죠.
예, 요것도 택배비가 빠집니다.
10만 원 내면 기부.
같은 제품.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네이버 쇼핑몰에서 이제 잘 팔리는 제품은 송작가 TV몰에서 나온 건데 29,500원입니다. 택배비 무료.
음.
그러니까 이제 500원 빠지는 제품인데 3만 원에서 여기는 고구마빵이 5개, 감자빵이 5개 들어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개수 부분에서는 고향사랑 기부제 답례품이 조금 개수는 많은데 뭐 크기랑 그런 게 있으니까 뭐 항상 중요한 거는 맛 아니겠어요 또. 예, 맛을 또 평가를 하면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한번 드려볼게요. 왼쪽 게 고향사랑 기부제 답례품이고 오른쪽 게 이제 네이버 쇼핑몰에서 잘 팔리는 거. 사이즈는 훨씬 큽니다. 이제 아까 개수 때문에 그런 건지 기대가 됩니다.
음.
과연 어떤 형태인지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어휴, 야, 고구마 들어있네.
오,
고구마 들어있어.
예쁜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예, 여기 설명서도 안에 첨부가 돼.
사이즈가 이거 2단으로 쌓 있고.
고구마빵. 어휴, 재밌네. 이렇게. 고구마 냄새가 <laughs> 고구마 냄새 나요?
네. 혹시 군고구마 냄새가 날까?
요거는 예, 안에 또 이렇게
아, 망가지지 말라고 받쳐가지고 또 그거를 잘 활용을 하셨네요, 이렇게.
이렇게 같이 네, 설명서도 있네요.
네이버 쇼핑몰.
잘 팔리는 거 뭐 기대됩니다. 짠! 아이고, 여기는 심플하게 담겨져 있네요.
네.
예. 고구마 모양도 달라. 고구마 모양 달라요.
어, 얘는 호박고구마네.
예, 고구마 모양 다른.
고구마 품종이 다른 것 같아요.
다른 품종의 거.
<laughs>
그렇다면 맛도 다를 것인가. 예. 여기, 근데 여기는, 예, 여기 아이스 팩이 들어가 있고요.
팩이.
그다음에 설명도 여기도 있잖아요. 에어프라이, 전자레인지, 전기밥솥까지. 제품을 서로 이렇게 진열을 해봤더니 이런 형태입니다. 모양은 확실히 다르고요.
예.
<laughs> 모양만 봐도 맛도 다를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예, 이건 고구마는 거의 다른 나라 거. <laughs> 다른 나라 품종 같은 느낌.
이거는 밤고구마, 얘는 호박고구마. <laughs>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진짜. 그리고 여기 감자빵은, 예, 이것도 이거 굉장히 이제 원 공같이 동글동글한 느낌이고요. 얘는 좀 이렇게
어, 감자같이 생겼네요. 약간 눌린 감자.
눌린 감자 같은 느낌. 제품 전자레인지에다 돌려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전자레인지 돌리니까 뭐 둘 다 향 좋아요. 예, 빵 굽는 향이 나는데 이제 맛이 어떨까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한번 반 쪼개가지고 제품 속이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어휴, 그렇지.
오.
이런 느낌이, 이런 느낌.
감자 같아요, 감자.
아, 이 안에, 예. 그때 먹어본 느낌, 그게 생각이 나네요. 예, 요런 느낌.
그 mashed potato 같은 게 이제 안에 들어있나 봐요.
그렇지. 요쪽도 한번 그럼 감자 대 감자 비교.
감자 대 감자.
이거 좀 크지? 더.
더 커, 더 커.
얘가 조금 더 쫄깃한 느낌인 것 같아요.
진짜.
우리 찹쌀라이스 같은 그런 느낌?
어휴. 여기 한번, 예. 요런 느낌이다. 이거 맛 다를 것 같다.
얘는 피가 좀 얇고 좀 두껍고 그 사이가 좀 떴고 얘는 밀착시켰고.
두껍고. 전반적으로 오른쪽 게 좀 노란 빛이, 감자의 노란 빛이 강합니다.
예.
맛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예. 일단 두 개 있고요. 이제 고구마빵 한번 갈라볼게요. 해남 고구마빵. 해남 고구마 아닙니까? 해남 고구마빵.
오,
오, 고구마같이 생겼어.
어휴, 야, 이거 진짜 고구마다, 이거.
<laughs>
이거는 속여도 되겠다. 이건 고구마게, <laughs> 뭐, 고구마게. 예, 요쪽 고구마.
얘도 질감이 감자랑 비슷해요.
아, 몰랑몰랑.
얘네는 둘이 비슷해요.
아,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답례품 거, 그 다음에 요거 네이버 쇼핑몰 거. 준비가 끝났습니다. 공복 상태 한번 <laughs> 맛을 느껴보도록 하죠. 공격 개시. 감자빵 <laughs> 공격 개시 하시죠.
감자빵 공격.
예.
아, 근데 냄새 맡으니까 배고파졌어요.
음. 이것도 아주 달진 않네요.
음.
맛있네.
뭐 이거 감자맛 비슷하죠?
음.
네.
안에 들은 게 감자 갈은 것 같아.
달지 않아.
감자 으깬 거.
달지 않아. 지난번에 우리 커피숍에서 먹은 건 좀 달았던 것 같은데.
달았어. 예.
이게 감자빵 맛이에요.
음.
찹쌀떡 같지 좀.
근데 저는 감자 똑같아요.
감자 똑같지. 맞아. 그런 느낌이에요. 찹쌀찹쌀하죠 막. 쇼핑 먹고 감자 먹어보죠. 향은 더 감자 향이 여기 찐네. 이거 진짜 감자 같다.
맛있어요.
<laughs> 이거 진짜 소금 찍어 먹어도 되겠다.
음.
감자에 진짜 감자에 더 가깝네 맛이 이게.
이거 진짜 감자 같아.
네.
일단은 감자빵만 한번 느낌. 이쪽하고 이쪽하고 지금 다르거든요, 맛은.
음, 음,
저는 개인적인 거니까 제 느낌에는 감자 맛이 더 나는 건 이건데, 저는 감자빵을 고르라 그러면 이 맛으로 고를 것 같긴 해.
음. 나도 그럴 것 같아.
조금.
저는 이걸로.
진짜 요 감자 맛으로.
저거는 그냥 감자 떡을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떡.
저는 요 맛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
저도 이 맛이 좀 나요.
얘가 더 빵에 가까워요. 감자 맛도 진하고.
아, 그래요.
음, 음.
감자 맛은 진해요, 확실히. 해남 고구마빵 먹어보죠.
고구마빵.
해남 고구마. 이거 생긴 게 완전히 달라서.
아, 이건 좀 헷갈리네. 이거는 먹고 나서 말씀드릴게요. 헷갈리네.
이거 고구마 향이 있어, 지금.
그럼 향이 있어.
고구마 향은 분명히 나요.
뭐 고구마 먹을 때 뻑뻑하잖아요. 이건 안 그러네.
그렇지. 아주 잘 으깬 고구마를 싹 넣은 거야.
음, 음.
일단은 고구마 알겠어. 이쪽 고구마 한번 맛보면 이제 느낌 쫙 오지.
고구마, 알겠어. 이거 고구마, 이건 어떤 맛인가? 음, 얘도 그래. 음,
야, 이거 고구마 다른 종류네.
음.
야, 진짜 웃긴다. 이렇게 맛이 다르냐.
음. 전반적으로 네이버가 피가 두꺼워.
전반적으로 피가 두껍고 오리지널 그 맛에 가까워요.
음, 맛이 가까워.
이쪽은 좀 이렇게 약간 변화가 이루어진 느낌이고. 일단 다 제품 한번 시식까지 끝내봤는데 어떠십니까? 소감?
저는 괜찮은데 헷갈려요. 그러니까 너무 고구마 같아. <laughs> 그래서 굳이 이거를 사 먹어야 되나 아니면 고구마를 사 먹어야 되나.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아요. 너무
예.
너무
고구마랑 똑같아.
예.
고구마랑 같다.
네.
자, 어떠십니까?
생각보다 진짜 고구마 감자 맛에 가까웠어요. 가까웠는데 이거의 장점은 뭐냐면은 편의성.
그렇지.
고구마를 삶고 생물을 갖고 오면 삶고 뭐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냥 바로 뜯어서 뭐 30초면 되니까 먹을 수 있으니까. 그다음에 생각보다 이 식감이라든가 이런 거 괜찮았고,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요새 원체 좀 유행이니까 감자빵도 유행이고 해서 관심들이 있으실 것 같긴 하고, 맛은 지금 김 사장님이 말씀 주신 것처럼 단점이 될 정도로 이게 느껴요. 감자 맛과 고구마 맛이 느껴지고, 특히 요 해남 고구마빵 좋죠.
음.
고구마는 징그러울 정도로 모양까지 <laughs> 고구마가 돼가지고 정말 먹으면서도 빵 아니고 고구마인가 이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자, 당연 평점을 한번 먼저 주시죠. 혼동의 시대에.
저는 올해 한해서 4점.
어우, 깜짝 놀랐어.
올해 한해서.
올해, 오, 그러길래 5점 주는 줄 알고. <laughs>
지금 유행이기도 하고 집에서 이번에 올해 답례품 뭐 시킬까 했을 때 엄마가 나 감자빵 고구마빵 안 먹어봤는데 한번 요번에 그거 시켜라.
아, 그렇지. 맞아. 그럴 수 있지.
그러면 시킬 만할 것 같아요.
한 번에 안해서.
한 번은 시킬 만하다.
한 번은 한번 평점.
예. 저도 4점 주겠습니다.
야, 오늘 점수 잘 주네.
예, 점수 좋습니다. 이거 뭐냐면 다른 데서 막 살 수가 없는 거잖아요. 예, 사기가 좀 독특성, 독창성.
항상 그걸 강조하지.
예.
독창성.
생긴 거보다, 아, 그러니까 생각보다 원물, 생물에 굉장히 생긴 것도 가까웠고 맛도 비슷했고, 예, 좋았습니다. 저는.
저는 3점인데 좀 평범한 느낌은 있어요.
음,
항상 평범한, 근데 이 평범한 느낌이 왜 오냐면 지난번에 한번 먹어봐가지고.
아,
그래서 좀 아는 좀 그 한도 내에서 처음 먹을 때 되게 신기했거든.
음,
그 느낌이 있다고 치면 한번 처음에 첫 구매는 괜찮을 것 같아. 첫 구매에 한해서는 진짜 4점, 5점에 가까울 것 같고, 재밌잖아.
예,
야, 야, 고구마인데 빵이 있대. 보고 있으면 재미는 있을 것 같아요.
음.
모여서 먹으면 재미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독특성은 분명히 있기 때문에.
네.
다시 한번 볼까요? 이게 고구마가 빵이야. <laughs> 디자인을 잘했어.
언뜻 보면 고구마죠, 뭐.
재밌어요.
예.
예, 이거 그냥 고구마예요, 고구마. 껍질째 먹을 수 있는 고구마.
어.
예, 그래서 그런 용도에서 첫 번째 구매 한해서는 저도 4점, 5점 정도의 경쟁력은 있다.